안녕하세요. 하루에 3분, 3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스포츠 정보방에 오시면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 반영해서 프리뷰, 구매율, 라인업이 업데이트되니 간편하게 챙기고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러면 챔피언스 리그에선 다시 벤치로 돌아갈까요? 미드필더에서 윙어, 이제 제로토 시스템 최전방 공격수까지 해냈죠. 어느새 한국 축구의 간판으로 올라선 프랑스 최고 명문 파리 생제르맹 미드필더 이강인이 이번엔 킬러로 변신해 90분 다 뛰고 골까지 넣었습니다. 다만 주중에 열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본선 리그 페이지에선 다시 후보로 대기할 가능성이 커졌는데 이강인 90분 풀타임의 딜레마이죠. 이번 시즌 4차례 선발을 포함해 리그 6경기에 모두 출전하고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지 1경기엔 교체로 나선 이강인은 도움은 아직 작성하지 못한 채 3골로 공격 포인트를 3개 기록 중인데요. 하지만 이강인이 이날 풀타임을 소화했기 때문에 챔피언스 리그에서 다시 벤치로 내려갈 가능성도 제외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아스널전 등 두세 경기를 묶어서 전력을 짜겠다고 했는데 저희 가족방으로 오시면 정말 사소한 정보까지 반영하여 세심하게 픽을 드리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강인은 렌전 90분을 다 뛰었기 때문에 아스널 원정에선 다시 조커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PSG에서는 리그앙보다 챔피언스리그가 중요하죠. 밥 먹듯 우승하는 리그앙에 비해 아직 정상에 선 적 없는 챔피언스리그에 더 큰 비중을 두는데요. 챔피언스리그에서 선발 출전하는 선수가 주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이강인은 이번 시즌 다양한 포지션에 맹활약하고 있지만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챔피언스리그 베스트 11까지는 맡기지 않고 있죠. 지난 시즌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때문에 아스널전도 베스트 11 진입이 어려워 보입니다. 엔리케 감독은 주요 선수들은 교체로 체력 안배를 하였지만 이강인은 교체 없이 풀타임을 뛰게 하였는데 체력 안배를 하지 않은 만큼 아스널전에서는 교체로 들어갈 가능성이 크죠. 이강인은 출전 욕심이 많은 선수이기에 이번 시즌 존재감과 팀에 미치는 영향력을 볼 때 선발을 노릴만 합니다. 하지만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좀처럼 주전으로 선택하지 않고 있는데 풀타임 맹활약에도 어딘가 씁쓸함이 남는 이유입니다.